코인을 쉽게 설명하는 DB 이지더코인입니다. 현재 시각 6월 11일 화요일 저녁 10시 30분경이고요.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 약 9,480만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2.6% 기록해주고 있고, 거래 그 가격이 조금 하락한 만큼 김치 프리미엄이 1% 이상 좀 껴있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가격 흐름 보시면 1시간봉 기준으로 지금 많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락이 나온 이유는 내일 있을 CPI, 미국 CPI 발표와 그 이어 새벽에 FOMC 회의에서 금리 결정이 있는데, FOMC 회의와 CPI 발표를 앞두고 미리 가격 하락이 선반영돼서 가격 하락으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이 전일 대비 약 2.7% 하락을 했지만 아직 좀 긴장감이 많이 있는 상태고요. 업비트 보시면 알트코인들은 조금 많이 떨어진 코인들은 3%, 2% 정도 기록해주고 있어요. 마이너스. 아직은 가격이 조금 선 반영이 되고 있는 분위기이면서 아직까지 긴장감이 좀 고조되어 있다. 이렇게 조금 볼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조금 더 살펴보시면 지금 내일 저녁이죠. 한국 시간으로 한 약 9시 30분 정도 경에 미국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들 주목하고 계시죠? CPI 발표. 연 이어서 13일에는 그 바로 이어지는 새벽입니다. 미국 연준에서 금리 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동결이 유력하고, 다만 점도표에서 과연 그 제롬 파월 의장이 연 금리 인하 횟수를 2회로 할 것인가, 3회의 기조를 유지할 것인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요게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3회로 유지를 한다면 오히려 강한 매수세로 밑꼬리를 달고 쭉 올라올 수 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점도표에 주목을 하고 있고, 시장은 약간 긴장한 분위기이다. 하지만 비트코인 69,000달러는 이제 긴장하는 분위기 속에서 가격 하락이 선 반영되면서 69,000달러죠. 이 부분이 깨지면서 현재 약 67,000 조금 아래로 내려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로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이제 전에 그어드렸던 약 1차 지지 구간으로 볼 수 있는 약 6만 이쪽 7천 이쪽이죠. 예, 여기를 과연 터치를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줄 것이냐 말씀드렸는데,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이제 여기서 꽤 강한 음봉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내일 밑꼬리를 단다 하더라도 일단 음봉이 하나 더 나올 가능성이 존재한다. 다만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빠르게 반등을 해줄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서 이제 이게 지지선에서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올랐다가 여기 맞고 다시 한번 내려와 주면서 그 아래인 6만 초반 이 강력한 지지 구간을 테스트 해주면서 9월을 바라볼 것인지, 비트코인 일봉 기준으로 보시면 그렇게 조금 예측을 할 수 있고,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쭉 빠지는 건 아니다. 빠지더라도 한번 이 부분, 여기 저항선 부분을 터치해주고 빠질 가능성이 존재하고, 만약에 내일 FOMC 새벽에 점도표가 또 긍정적으로 나온다면 여기서 강한 매수세가 또 유입되면서 이 부분이 또 120일 이평선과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밑꼬리를 달고 쭉 올라올 수 있는 모습, 이렇게 N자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습, 이 부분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는 이제 변동성이 조금 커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그렇게 진입하시지 말고 방향성이 크게 결정되는 구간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있고, 만약에 시드가 좀 어느 정도 들어가신 분들이고 나는 장기 투자를 하는 분들이다 하면은 이제 가격이 조금 많이 빠졌을 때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전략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인데, 주봉 차트도 여기서 과연 지금 윗꼬리가 두 번 이렇게 말렸거든요. 여기서 주봉이 하나 둘 말린 상태에서 결국에는 이 전고점인 73,000달러 부근을 뚫어주지 못하고 지금 내려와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는 한 번 더 음봉이 두세 개 정도 나오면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패턴도 꽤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결국에는 그 패턴이라면 이번 금리 동결과 동시에 점도표가 꽤나 안 좋게 나오지만 결국에는 그 하반기에 있을 대선이나 결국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되면서 그 7월, 8월 향해 가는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다. 주봉상으로는 그 흐름도 꽤나 유효해 보입니다. 하지만 또 의외로 내일 점도표가 많이 나온다면 예상 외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그 새벽까지 FOMC 회의에 집중해서 큰 방향성을 한번 보고 나서 진입하시자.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거나 자세한 정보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아래 링크에 무료 카톡방으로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요런 음봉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알트코인도 덩달아서 가격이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비트코인 도미넌스 보시면 여전히 지금 FOMC 회의를 앞두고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모든 코인들이 조금 빠지는 분위기고 그에 따라서 dominance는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dominance가 상승하면 비트카 요즘 같은 시장에서 요만큼 빠질 때 이제 alt는 요만큼 빠지죠. 그래서 알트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지금 이번 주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점도표 FOMC 회의 한번 나온 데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ominance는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면서 약간 상승하는 분위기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결국 dominance는 그 이더리움 또 현물 ETF 최종 승인과도 관련이 있겠죠. 이더리움 현물 ETF가 최종 승인된다면 알트코인이 또 힘을 받으면서 dominance가 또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존재하니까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방향성을 위로 올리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알트코인 보시면 엊그저께 이제 밀크코인이 야놀자 관련 코인이죠. 그 나스닥의 상장 절차 준비 절차에 돌입하면서 여기 긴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을 보여줬지만, 지금 뭐 밀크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나 다른 가상 자산들도 지금 FOMC 회의를 앞두고 흐르는 모습이기 때문에 밀크코인도 뭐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거들은 1차 이 밑구리 달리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1차 지지선이 될 수 있다 말씀드렸지만, FOMC 회의를 앞두고 이제 가격 하락이 선 반영되면서 이 1차 지지선을 한번 이탈한 모습 보여줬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 지지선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여기서 이탈하고 그 다음 봉에 이렇게 반등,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는 것이 유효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하지 못하셨다면 2차전으로 이제 이 큰 양봉의 중심값인 약 한 460원에서 470원대 요 부분이 2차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일단은 이 지지선을 걸쳐 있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를 시원하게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주냐, 결국에는 이 부분을 이탈하느냐. 그럼 결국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제 이런 부분 반등하는, 기술적 반등하는 부분에서 손절을 하고 그 이후에 장기 추세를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밀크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참고해 주시고요. 또 개별적으로 이제 뭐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약세긴 하지만 뭐 또 소수 알트코인들이 펌핑하는 코인들이 있어요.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업비트에서도 얼마 전에 상장이 됐던 코인이고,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이 이제 올라간 이유는 최근에 업그레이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봉 기준으로 3연속 양봉을 보여준 이후에 쭉 흐르보면서 다시 한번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카시 네트워크처럼 업비트에 상장되지 얼마 안 된 이런 코인들은 또 국내 거래소에서 설거지가 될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N자 패턴을 기대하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익절이나 손절 기회를 줬을 때 한번 털고 이렇게 나오는 것이 좋지 않냐, 이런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최근 업비트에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대부분 해외 거래소에 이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국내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설거지를 맡기는 꼴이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더군다나 지금 최근 FOMC 회의를 앞두고 긴장감이 고조된 상태에서는 굳이 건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주목할 만한 게 이제 리플 코인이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투자의 끝판왕이죠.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 이런 조용하게 리플 코인, 조용했던 리플 코인들이 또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예전부터 그런 흐름을 보여왔고요. 리플 코인은 사실 비트코인과의 상관지수도 굉장히 낮은 코인이죠. 리플이 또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이 개발 이슈 파트너십 체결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가격이 다만 오르지 않아서 이제 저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지치기도 하셨고 크게 관심이 없는 코인이기도 한데, 스탠다드 커스터디 인수 완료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쪽에도 지금 개발을 해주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고, 또 6월 11일에 일본 시장에서 블록체인 혁신 추진 기금 출범했다. 그래서 꾸준히 리플 코인은 뭔가를 하고 있다. 다만 가격이 반영이 되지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근데 이제 요즘 같은 이 FOMC 회의 이후에 시장이 조금 전반적으로 하락한다면 오히려 이런 리플 코인들이 한 번씩 튈 수 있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봐도 주봉, 이 리플 코인 주봉입니다. 이쪽에 지금 약 600원대 후반대 굉장히 지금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지지선 구간을 확인할 수 있어서 주봉으로 보셔도 하나, 둘, 세 개, 쓰리 바닥을 그린 이후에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이 부분을 이탈한다면 그 이후 지지선인 약 한 500원대 초반 부분 지지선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뿐만 아니라 중기적으로도 리플코인에 평소에 관심이 있었다면 지금 정도의 자리는 꽤 괜찮은 자리인가 아닌가. 더군다나 120일 이평선 이쪽 부분도 걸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꽤나 매력적인 자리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리플코인 이런 좀 힘든 장에서 오히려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가능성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요즘같이 이제 막 뭐 금리, 사실상 금리 이제 동결 쪽으로 방향이 가고 있는데, 시장이 이렇게 가격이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를 때는 난데없이 안 좋은 그런 기사들이 계속 쏟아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의 이제 심리를 계속 악화시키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희의 상승 요인이자 긍정적인 회로를 돌리게 해줬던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이제는 이런 식인 뉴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상장 한 달 넘었지만 취급 은행이 없다. 뭐 없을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없는 거지 앞으로 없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그 상장 은행들이 계속 준비를 하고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식의 자극적인 기사를 쓰면서 FOMC 회의와 맞물리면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공포심을 주고 가격 그 코인을 던짐으로써 고래 투자자들이 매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드는 게 사실 이 가상화폐 시장이 항상 반복된 생태계였죠. 그런 점을 아신다면 뭐 이런 뉴스에는 크게 흔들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흐름도인데 내일 CPI와 FOMC 회의를 앞두고 오래간만에 한 십며칠 순유입을 기록해주다가 어제 간만에 이제 순유출 약 6,400만 달러 유출을 기록해줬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약 그레이스케일이 4천만 달러 유출을 해주면서 처음으로 유출을 기록해줬고, 이 역시 이제 FOMC와 CPI를 앞두고 긴장감이 반영되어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긍정적인 것을 말씀을 드린다면 어쨌든 금리 인하는 안 하는 게 아니다. 안 하는 게 아니고 다만 타이밍의 문제일 뿐이다. 이번에 동결을 하더라도 어쨌든 9월달, 12월달 뭐 이렇게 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이고, 지금 요런 뉴스가 또 있어요. 일본의 상장사인 메타플래닛이라는 기업이 비트코인 매입 사실을 공개했다. 이에 따라서 기업 주가가 급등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투자 전략을 채택을 한 거죠. 결국에 이게 흔히 말하는 저희가 주식 투자에서 말하는 기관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 메타플래닛이라는 회사, 그리고 이 지금 매입한 게 23.25 BTC 정도 규모가 낮다 할지라도 지금 얘네들이 7주 만에 이런 매입 사실을 공개했다는데, 이 기관뿐만 아니라 한국이나 일본 다른 기업들, 또 미국의 여러 기업들 중에서도 최근에 비트코인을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는 걸 반증하는 거죠. 결국에는 비트코인은 채택할 수밖에 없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금 가격 흐름이 흔들릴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결국에는 그 투자 마인드를 강하게 가져가는 것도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죠. 그래서 조금 그런 마인드가 힘드신 분들은 저희 아래 링크에 무료 톡방 들어오시면 가격 타점뿐만 아니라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기 때문에 한번 무료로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오늘 방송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금리 동결이 꽤 확실시 되는 분위기이죠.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으로 조금 선반영되는 분위기이고 여전히 긴장감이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코인들 가격을 봐도 여전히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분위기이고, 결국 6월 13일 FOMC 회의 결과 점도표에 따라서 비트코인 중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큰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숏 스퀴즈가 발생하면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월 13일까지는 변동성에 주의하시고 방향성이 명확하게 결정된 이후에 저희 유튜브와 함께 또 대처를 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내일 CPI 발표와 그 다음 새벽에 있을 FOMC 점도표가 좀 좋게 나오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 방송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지더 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